자, 이번 시간에는 디젤 차량 연료 필터 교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2007년식인데 한 번도 안 갈았는데 상태가 어떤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료 라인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연료 호스 쪽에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커넥터를 돌려주고요. 조심스럽게 빼줍니다. 여기는 밑에서 클립이 있습니다. 이렇게 빼주면 이 밑에도 요거는 수분 센서입니다. 수분 경고등 들어있는 센서. 밑에 선 물고 있는 선도 커넥터도 살살 살살 내려주고 빼줍니다. 이 뒷부분을 같은 걸로 살짝 누르고 빼면 잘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누르고 빼주고요. 그 다음에 선은 옆으로 살짝 제껴 놓고 보면 연료 호스를 인아웃이 있습니다. 들어가고 나오고. 자, 이 상태에서는 빼기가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이걸 12mm 이걸 풀면 여기 닫혀서 안 나옵니다. 10mm를 먼저 빼주고 10mm를, 자, 10mm를 먼저 풀어주겠습니다. 이 공구는 자석 복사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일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닫고 이렇게 해서 딱 빼줍니다. 연료 라인 빼는 전용 공구입니다. 살짝만 눌러서 뒤로 당겨줍니다. 꽉 집으면 파손될 수 있습니다. 살짝 빼주고 저 밑에도 살짝 누르고 조금씩 빼주고요. 경유는 바닥에 묻으면 잘 안 닦이기 때문에 이 부품은 다시 써야 됩니다. 요거를 풀어주는데요. 이게 십자 볼트가 있는데 잘 안 풀릴 수 있으니까 뒤에 요거를 8mm 너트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살짝 풀어주고 이걸 할 때 이 위치를 잘 봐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뭐 이렇게 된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위치를 기억에 두든지 사진 찍어 놓고 이제 요거를 풀어주고요. 이 기름이 조금씩 나옵니다. 어느 정도만 풀어주고 요거를 밑으로 당겨 놓으시면 됩니다. 자, 키로수가 한 15만 정도 탔고 차는 2007년식인데, 자, 요 통안을 보면 뭐 나름 깨끗하죠. 연료의 색깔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풀어서 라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경유 색깔이 원래 약간 투명한 색깔에 푸른빛을 살짝 띄고 있는데 지금 자, 안에 종이 필터 카트리지가 들었습니다. 10년 이상 묵은 연료 필터에서 나온 연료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연료 필터를 잘 교환하지 않으면 인젝터가 굉장히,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막혀버리면 나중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신품 연료 필터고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이 철판 다이는 새로 재사용해야 됩니다. 그 전에 아까 요 풀었던 이 브라켓을 새로 장착하겠습니다. 아까 대충 보면 요 위치가 요 밑에 걸리는 부분하고 요 놈하고 거의 일치했습니다. 요거 요 놈을 여기 끼워주고요. 살짝 꼽아주고 여기 풀었던 십자 머리 볼트를 쪼아줍니다. 자, 그리고 브라켓을 옮겨 달겠습니다. 여기 먹물이 막 나옵니다. 밑에 배꼽을 다시 막아주겠습니다. 좀 더 빼볼까요? 자, 먹물이 보이시나요? 이거는 속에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자, 풀었는 대로 그대로 다시 조립해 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차에 가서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장착하기 전에 여기 뭐 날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날짜를 적어 주겠습니다. 잘 보이는 곳에다가 19년 7월 5일 이렇게 적어 놓으면 언제 갈았다는 표시가 잘 되어 있어서 다음에 교환 시기에 참고가 되겠죠.
자, 여기에 인아웃 파이프 마개를 빼주고 호스를 먼저 꼽아줍니다. 호스를 이렇게 꼽으면 딱 소리가 나죠. 하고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딱 꽂고 요 위에 회색을 딱 눌러주고, 그 다음에 10mm 볼트를 손으로 먼저 걸어준 다음에 공구를 써서 쪼도록 하겠습니다. 볼트는 총 4개 들어갑니다. 쪼아주고 나머지 이제 배선이 3개가 있습니다. 커넥터 3개입니다. 하나는 온도를 감지해 주고요. 하나는 열선, 그리고 밑에 나머지 하나는 수분 경고등 들어오는 센서입니다. 이게 모양이 다 틀려서 보통 뭐 현대 기아차들은 아무 곳에 다른 곳을 꼽으려 해도 모양이 맞지 않습니다. 뭐 되도록이면 뺄 때 잘 봐놨는 게 좋겠지만 맞지 않습니다. 모양이나 뭐 타원형이라든지 각이 사각이라든지 잭이 뭐 커넥터가 2핀, 3핀 이렇게 다 틀리게 돼 있어요. 안 그런 것도 있으니까 처음에 잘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중요하겠죠. 요 위에 부분에 보면 이렇게 펌프질하는 타입이 아닌 타입은 연료탱크 제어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컴퓨터로 에어 작업을 해주고 시동을 걸어줘야 됩니다. 자, 먼저 밑에 컴퓨터를 물려주고요. 키를 2단까지 돌립니다. 스마트 버튼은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키를 두 번 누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산타페 CM이라는 게 있죠. 요보다 더 신형은 FL입니다. 요 차는 CM입니다. 여기 엔진 제어 들어가면 요 차는 07년에서 8년 정도 되기 때문에 2번을 선택하고요. 여기 보면 쭉 내려가다 보면 이게 에어 빼는 기능이 안 보이네요. 요거는 다른 방법으로 또 뺄 수 있습니다. 요 액추에이터 검사란에 들어가셔갖고 연료 펌프 릴레이라는 이놈을 강제 작동시키면 펌프가 돌아갑니다. 이거 하다 보면 탱크에서 뭐 부글부글 뭐 피식 뭐 윙 하는 소리가 납니다. 지금 들리죠? 윙. 이거를 보통은 한 30초 정도 자동으로 하는데 이 차는 그 기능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정지했다가 조금 쉬다가 한 번 더 하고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아직 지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띵띵띵 거리네. 안 띵띵. 어? 자, 나갔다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연료 펌프 릴레이. 지금 에어가 다 빠졌는지 계속 실패라고 나오네. 그럼 모터가 충분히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시동이 바로 걸리죠. 시동을 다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잘 걸리죠. 필터 갈고는 꼭 시동 걸어서 최소한 5분 이상은 시동 걸어놔야 됩니다. 잔량의 에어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필터 갈고 바로 시동 걸어가 출발해버리면 가다가 시동 꺼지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꼭 한 5분 정도는 공회전을 시켜놔야 됩니다. 그리고는 저 앞쪽에 가서, 자, 이제 시동이 걸려있는지 한번 3분 됐는데요. 이게 기름이 이런 부분 호스 연결 부위 잘 새는지 잘 확인하고, 마지막 최종 이렇게 구간 검사하고, 그다음에 커넥터 부위라든지 이게 잘 뽑혔는지 잘 확인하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작업이 다 됐네요. 이상 연료 필터 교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봐서는 그냥 새카만데요. 좀 더 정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 보면 이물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우측에 까만 먹물 같은 게 보이시죠? 와, 굉장합니다. 이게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